요 그림에서 보면 확실히 받음각이 줄어져 있습니다. 왜 받음각이 줄어져 있는지 이 그림을 이해해야 되는데 이 그림에 대한 충분한 설명이 이비에스에 없어요. 그래서 학생들이 이 그림이 이해 안 된다는 질문을 저한테 많이 하는데요. 자, 이렇게 보셔야 돼요. 헬리콥터의 회전 날개와 양력입니다. 양력이 뭐지, 얘들아? 떠오르는 힘. 떠오르는 힘. 음. 헬리콥터의 일단 회전 날개 속도와 기류 속도를 보자. 어, 날개 속도는 중심에서 멀어질수록 빨라진다. 오케이? 공감? <laughs> 예, 중심에서 멀어질수록 빨라진다. 맞죠? 그 다음 전진익과 후퇴익의 기류 속도가 다르다. 그러니까 전진익이라는 건 전진하는 날개인데 무슨 얘기냐면 헬리콥터가 이쪽으로 갈 때, 그지? 이쪽으로 갈 때 이렇게 헬리콥터 이제 프로펠러가 돈다면 어, 요 속도와 요 속도가 합쳐질 거 아니냐? 요게 전진익이야. 근데 이쪽에 가면 어떻게 되니? 이쪽에 가면 이 속도랑 이 속도가 서로 방향이 다르니까 속도를 갉아먹겠죠? 요게 후퇴익입니다. 됐죠? 어, 그래서 전진익은, 전진익의 기류 속도는 회전 속도 플러스 전진 속도입니다. 후퇴익의 기류 속도는 회전 속도 마이너스 전진 속도예요. 됐죠? 음. 그 다음에 양력 발생의 원리. 일 번 날개 형태 차이. 베르누이 정리라고 들어보셨죠? 베르누이 정리. 굉장히 유명한 정리입니다. 헬리콥터 날개가 회전할 때 날개 형태 차이로 인해서 날개 윗면과 아랫면의 기류 차이로, 어, 속도 차이로 압력차가 생기고 압력이 높은 쪽에서 낮은 쪽으로 힘의 흐름이 발생한다. 그러니까 보통 이제 비행기 날개 같은 거 봐도 위에는 이렇게 둥글고 밑에는 평평한 경우가 많거든요. 그죠? 어, 이런 건 이제, 이제 공기의 흐름이 어떻게 되는 거야? 공기의 흐름이? 공기의 흐름이 어느 쪽의 속도가 빨라? 예? 위에가 속도가 빠르죠. 상대적으로 이쪽은 속도가 느리겠죠. 그쵸? 여기서 만나야 되니까. 근데 압력은 요거랑 반대거든요. 그러니까 이쪽은 압력이 어떻게 되고, 이쪽은 압력이 적고, 이쪽이 압력이 어떻게 높겠죠. 그죠? 그럼 여러분들 모든 유체는 물도 마찬가지죠. 압력이 높은 쪽에서 낮은 쪽으로 유체의 흐름이 발생하죠. 그죠? 그러니까 유체의 흐름이 어떻게 발생하는 거야? 압력이 높은 쪽에서 압력이 낮은 쪽으로 이렇게 발생하는 거잖아. 이게 일종의 양력이잖아요. 이게 교과서에서 설명하는 베르누이의 정리예요. 그죠? 이것을 양력의 원리로 많이 얘기하는데 사실 어, 요즘 나오는 얘기를 보면 이거 가지고 이 양력은 너무 적어가지고 실제로 비행기를 띄운다는 건 말도 안 되는 얘기가 많습니다. <laughs> 더 중요한 힘은 이거보다 이제 이제 받음각이거든요. 받음각. 어, 일단 받음각 들어가기 전에 이비에스에 나온 얘기를 좀 해드릴게요. 이비에스는 요 개념 가지고 설명을 하거든요. 전압, 동압, 그 다음에 정압. 요 세 개 가지고 설명합니다. 전압이라는 말은 전체 압력을 얘기해요. 전체 압력. 요게 일정하다는 걸 전제로 했을 때 동압. 동압은 운동에너지, 어, 속도에 비례한다고 그러죠. 속도에. 어, 그리고 정압, 정지 상태의 압력. 동압은 이제 어, 움직일 때의 압력, 정압은 정지 상태의 압력. 이 두 개가 합쳐져야 전체 압력이 되거든요. 근데 베르누이의 정리를 이해할 때는 그렇게 이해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이 동압 같은 건 뭘로 이해하면 되고, 동압 같은 건 속도로 이해하시면 되겠죠. 속도로. 정압을 뭘로 이해하면 돼? 예? 압력으로 이해하시면 돼요. 예, 가니? 어, 그냥 이렇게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알겠지? 요게 높아지면 요게 낮아지고, 그지? 요게 높아지면 요게 낮아지겠지요. 왜냐하면 얘는 일정해야 되니까. 근데 분명히 여기서 봤잖아. 속도 압력은 반비례한다고. 자, 그럼 이제 이 얘기해 봅시다. 받음각. 이 얘기해 봅시다. 받음각. 공기의 흐름 방향과 날개가 이루는 각의 차이를 얘기합니다. 어, 그러니까 이런 거죠. 공기가 이렇게 올 때 평평하면 뭐가 안 생겨? 받음각이 안 생겨요. 근데 날개를 이렇게 살짝 들어 올리면 어떻게 돼? 위로 떠오르는 힘이 발생하겠죠. 알겠니? 어, 요게 받음각이에요. 요 각도, 요게 받음각입니다. 보통 받음각 같은 경우는 연 날릴 때 많이 사용하죠. 너 연 날려봤냐? 나도 한동안 안 날리다가 우리 딸 때문에 날려봤는데, 어. 연 날릴 때 이렇게 평평하게 들고 가면 안 됩니다. 살짝 세워야 돼요. 그래야 바람과, 바람과 연이 받음각이 생기면서 위로 떠오르죠. 됐죠? 어. 그 원리를 이해하시면 돼요. 날개의 받음각이 커지면 윗면과 아랫면의 압력차로 양력도 커지게 됩니다. 그 다음이 조금 어려워요. 그 다음 플래핑. 플래핑의 개념을 보자. 플래핑이란 게 뭐냐면 헬리콥터가 전진 비행을 하는 경우 전진익과 후퇴익의 받음각이 같다면 전진익의 큰 양력과 후퇴익의 작은 양력으로 헬리콥터가 불안정해지겠죠. 무슨 얘기냐면 아까 전진익과 후퇴익에서 기류 속도가 다르다고 그랬잖아요. 받는 기류 속도가. 이 전진익 같은 경우는 기류 속도가 어떻게? 기류 속도가 더 크죠. 전진익 같은 경우는. 후퇴익은 더 작고 상대적으로. 그렇잖아? 그러니까 기류 속도가 크니까 양력도 크겠지, 여기는. 받음각이 같을 때 기류 속도가 크면 양력도 커집니다, 당연히. 이해 가죠? 이쪽은 후퇴익에선 양력이 작아져. 그럼 어느 쪽으로 기울어지게 돼 있어?
후퇴익 쪽으로 기울어지게 돼 있죠. 그러니까 헬리콥터가 수평을 유지하는 게 아니라 후퇴익 쪽으로 싱 기울어지는 거예요. 이렇게. 이해 가시죠? 그죠? 요걸 해결하기 위해서 뭐를 한다는 거야? 플래핑이라는 걸 한다는 거예요. 플래핑. 플래핑을 하는데 플래핑이라는 건 어떻게 하냐면 전진익에서는 플랩 업을 합니다. 전진익에서는 플랩 업을 하고 후퇴익에서는 플랩 다운을 해요. 그래서 양력의 균형을 맞출 수 있다고 합니다. 자, 플랩 업과 플랩 다운을 그냥 이렇게 보시면 좀 이해가 안 되고 어떻게 이해를 하셔야 되냐면 이렇게 이해하셔야 되거든요. 어, 그러니까 어, 플랩 업이라는 것은 헬리콥터 날개가 올라오는 거예요. 알겠니? 무슨 얘기인지 알겠지? 플랩 다운은 거꾸로 내려가는 거야. 헬리콥터 날개가. 이해 가지? 자, 근데 전진익에서는 지금 어떻게 해야 돼? 전진익은 양력이 크잖아. 양력을 줄여야 돼요. 양력을 줄이려면 어떻게 해야 돼? 받음각을 줄여야 되지. 그지? 요 그림에서 보면 확실히 받음각이 줄어져 있습니다. 왜 받음각이 줄어져 있는지 이 그림을 이해해야 되는데 이 그림에 대한 충분한 설명이 이비에스에 없어요. 그래서 학생들이 이 그림이 이해 안 된다는 질문을 저한테 많이 하는데요. 자, 이렇게 보셔야 돼요. 문제가 뭐냐면 요걸 잘 읽어야 돼요. 전진 방향. 전진 방향이 이렇거든. 전진 방향에 맞춰가지고 지금 상대풍이 불 거 아니냐. 반대쪽으로 상대풍이 불겠죠? 이렇게. 이렇게 상대풍이 불 겁니다. 그렇죠? 그랬을 때 이 전진익에 영향을 미치는 상대풍은 그냥 상대풍이 아니라 합력 상대풍이라고 합니다. 합력. 힘이 합쳐졌다는 뜻이죠. 합력 상대풍. 무슨 얘기냐면 지금 이렇게 위로 올라가잖아. 위로 올라가니까 상대풍도 이 방향으로 받아야 될 것 같은데 그렇지 않아요. 지금 이 방향이 있기 때문에 벡터가 이 정도에서 만들어진다고. 벡터 값이. 이해 가십니까? 이걸 뭐라고 한다고? 합력 상대풍이라고 합니다. 합력 상대풍. 이제 합력이라고 했을 때는 이제 어, 두 개의 기류가 있을 때 어, 그것의 이제 벡터 값을 얘기한다고 합니다. 보통. 좀 말이 어렵나? 대충 어떤 느낌인지는 알겠지, 얘들아? 문과 애들. 문과 애들 대충 어떤 느낌인지 알겠지? 야, 중요한 게 바람을 받는 방향이 중요한 거야. 바람을 받는 방향. 어느 방향으로 해? 이렇게 올라가니까 반대 방향으로 방향을 받을 거 아니냐. 그지? 그러면 상대풍도 이래야 되는데 문제는 여기서 오는 상대풍이 있어요. 왜? 전진 방향이니까. 여기서 오는 상대풍. 그러니까 상대풍은 이것 플러스 이거의 상대풍이 온단 말이야. 합력. 두 개의 방향이 합쳐지면 어떻게 돼? 그 사이에서 방향이 만들어진다고. 알겠죠? 됐죠? 원래는 이 각도인데 이 각도가 작아지는 거예요. 알겠죠? 이 각도가 작아졌다. 이렇게 이해하셔야 돼요.
자, 그러면 이게 후퇴익에서는 어떻게 될 것 같아? 후퇴익에서는. 후퇴익에서는 얘들아, 이 합력이 없잖아, 지금. 이 상대풍이 없잖아, 후퇴익에서는. 그지? 후퇴익에서는 없으니까 요 방향에 맞게 상대풍이 오는 거예요. 요 방향에 맞게. 아래에서 위로. 알겠니? 그래서 이 각도가 만들어지는 거예요. 그래서 결과적으로는 이제 다시 보시면 여기의 각도는 작아집니다. 그죠? 여기의 각도는 작아지고 여기의 각도는 커지죠. 그러니까 여긴 받음각이 작아지고 여긴 받음각이 큰 겁니다. 그죠? 그러니까 여기는 어떻게 양력이 줄어들고 여긴 양력이 커지겠죠. 그죠? 그러면 헬리콥터가 수평을 유지할 수 있죠. 얘 가니? 요쪽이 원래 큰 양력, 요쪽이 작은 양력이었단 말이야. 그래서 요쪽을 양력을 작게 해주고 요쪽을 양력을 크게 해줘가지고 균형을 맞추는 거예요. 자, 문제 하나 봅시다. 윗글을 통해서 알 수 있는 내용으로 적절히 아는 겁니다. <clears throat> 일 번. 헬리콥터의 회전 날개는 회전하면서 위아래로 움직일 수 있도록 설계된다. 맞죠? 이걸 뭐라고 했어? 플래핑. 플래핑. 아래에서 위로 올라오는 게 플랩 업. 위에서 아래로 내려가는 게 플랩 다운. 그랬죠? 네. 그 다음 이 번. 운동 상태인 유체에 작용하는 동압의 크기가 커지면 그만큼 정압의 크기는 작아진다. 맞죠? 제가 전체 압력은 일정해야 된다고 그랬잖아요. 어, 전압은 일정해야 되기 때문에 한쪽이 커지면 한쪽이 작아지는 게 맞죠? 됐죠? 삼 번. 헬리콥터가 공중에서 정지 상태를 유지할 때 회전 날개의 중심에 가까울수록 작용하는 양력이 작아진다. 맞니? 맞죠? 아까 바깥쪽으로 갈수록 어떻게 회전 속도가 빨라진다고 그랬잖아. 그럼 가운데로 갈수록 회전 속도는 작아지는 거죠? 회전 속도가 작아지면 당연히 양력도 작아지겠죠. 됐니? 어, 그 다음에 사 번. 헬리콥터 회전 날개의 회전 방향이 반시계 방향이고 전진입과 후퇴인의 받음각이 같다면 아까 그림 생각하시면 됩니다. 헬리콥터는 전진입 방향으로 기울게 된다. 맞아? 아까 우리 했었지? 어느 방향으로 기울었지? 후퇴입 방향으로 기울었잖아. 후퇴입 방향으로. 이게 반대로 써 있어요.
알겠죠? 어. 그러니까 전진익이 더 큰 양력을 받게 되는 거죠. 후퇴익이 더 작은 양력을 받게 됩니다. 그러면 큰 양력이 받게 되는 것은 올라가고 작은 양력을 받게 되는 것은 내려가니까 기울어진다는 것은 방향 아시죠? 그죠? 작은 양력을 받는 쪽으로 기울어지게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여기 같은 경우는 후퇴익 방향으로 기울어지게 되겠죠. 됐니? 어. 그 다음 오 번. 헬리콥터 회전 날개의 받음각이 커져서 날개 윗면과 아랫면 사이의 기류 속도의 차이가 커지게 되면 날개에 작용하는 양력이 증가한다. 무슨 원리? 베르누이 원리였었죠. 베르누이 원리. 됐죠? 어. 베르누이 원리는 은근 수능시험에 많이 활용돼요. <laughs> 옛날에 제 기억으로는 요트 있지, 요트. 어, 요트가 나아가는 원리도 베르누이 원리로 한번 수능 기술 제시문에 한번 나온 적이 있어요. <laughs>